오늘 어땠어? 음, 진짜 재밌었다, 그치? 음, 근데 더운 거만 빼면 나 너무 더웠어, 아까. 이거 봐, 얼굴 빨개졌지? 응. 아, 맞다. 다음 주부터는 집에서 데이트할까? 응, 일기예보 보니까 계속 비 오고 흐림이더라고. 비 오고 그러면 습해서 돌아다니기 힘들 것 같아. 응, 다음 주에는 집에서 맛있는 거 시켜 먹고, 드라마 볼까? 내가 저번에 얘기했던 드라마 있잖아. 어, 그 추리 드라마. 뭐야? 그 반응 뭐지? 왜? 다음 주 안 돼? 음, 무슨 일 있어? 음, 뭐야? 근데 왜 말 더듬어? 뭔데? 뭘 보러 간다고? 아니, 크게 얘기해봐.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. 어, 어? 어, 그, 음, 지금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 유튜브로 보던 그, 맞지? 지금 그 아이돌 보러 간다는 거야? 아니, 지금 이 시국에 어딜 보러 간다는 거야? 뭐라고? 랜선콘? 이게 무슨, 아, 지금 그 아이돌이랑 그 랜선 그 콘서트 뭐 이런 걸 해야 돼서 나를 못 만난다는 거지? 누나? 아니, 저기요. 그 친구가 자기보다 어리잖아. 뭐가 누나야? 뭐? 섹시하면 누나? 참. 아니, 내가 누나라고 부르라고 할 땐 안 부르더니. 누나? 하? 뭐가? 아닌데? 아닌데? 화 안 났는데? 아, 가고 싶으면 가. 어? 어, 뭐가 달라? 그거랑 그거랑 뭐가 다르냐고. 어?
아, 누나랑 신나게 춤을 추던지 맘대로 해. 몰라, 나 화 안 났거든? 나도, 나도 그럼 EDM 공연 보러 갈 거야. 왜, 왜? 너도 그 여자들 보러 가는 거잖아. 나도 남자들 보러 갈 거야. 뭐가, 뭐가 달라. 음악만 듣고 춤만 춘다고? 어, 뭐? 근데 춤춘다고? 뭐 그 안무에 그, 뭐 하트 이런 거, 뭐 그런 거 한다는 거야? 하, 내가 춤추자고 할 땐 아주, 어? 세상 부끄러워하더니, 어? 아, 어, 하. 그럼 나도 음악만 듣고 춤만 추러 EDM 공연 보러 갈 거야. 아, 몰라. 가라고. 가서, 어? 하트를 하던지, 어? 뭐, 춤을 추던지, 마음대로 해. 나도 가서, 어? 음악만 듣고 춤만 추고 올게. 어? 벌써 내가 둠칫둠칫 하는데, 지금? 알지? 나 EDM 엄청 좋아하는 거? 어? 됐어. 오지 마. 아니, 랜선 콘서트 하셔야죠. 왜 와요? 어, 뭐 또 앵콜, 앵콜 이런 거 할 거 아니야? 참, 아니, 무슨. 랜선 콘 진짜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지금. 어, 나도 그날 늦게 올 거야. 왜긴 춤추느라 늦게 오지. 뭐가. 응? 어, 맞아. 나 화났거든? 아, 진짜 화났다고. 질투? 질투? 응, 참나, 진짜. 아, 그래. 나 질투한다고. 질투 난다고. 무슨, 그, 랜선, 랜선 콘서트 본다고 나를 안 봐? 이게 말이 돼? 이 생각해봐. 생각해보고 한 일이야? 아, 진짜. 어, 콘서트 가면 위험하니까. 그래서 랜선으로나마 <laughs> 응원을 뭐라고? 말이나 못하면. 아, 그러니까 가라고. 내가 안 된다고 해도 갈 거잖아. 아니, 그래서 나도 공연 보러 간다는데. 나는 못 가게 하고. 너는 그거 보고?
어? 아니, 그게 어떻게 다르냐고. 똑같이 노래 듣고 춤추는 건데. 진짜 어이가 없네. 그리고 하트 그런 거, 어? 그런 거 못한다더니. 지금 하트 나한테 해줘. 빨리 나한테도 하트 해봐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나한테는 하트 못하면서. 어, 이런 거, 이런 거. 거기서 그걸 한다는 거잖아. 뭐라고? 못 해준다고? 누구한테 못 해준다고? 누나들한테 못 해주니까 하는. 너 지금 실수하는 거야. 무슨 이 와중에 자기는 무슨. 앞으로 자기, 아니, 너한테 하트, 애교 이런 거 1도 안 해줄 거야. 몰라, 알아서 해. 뭐가, 몰라, 몰라. 마음에 안 들어. 서운해. 뭐, 무슨 뽀뽀만 하면 다야? 하, 그런 걸로 안 풀리거든? 가지 말라고 해도 볼 거잖아. 이미 다 예약하고 얘기한 거면서. 아니, 어? 어? 나한테 먼저, 응? 본다고 이렇게, 어? 상의하고, 얘기하고 보는 거랑, 다 예약해놓고 얘기하는 거랑 얼마나 다른지 모르겠어? 정말 나를 아직도 이렇게 몰라서야. 아직 다 풀린 거 아니거든? 아, 뭐, 어? 뭐 이런다고 내가 뭐 다 풀릴 줄 알아? 아, 진짜? 웃은 거 아니거든. 그런 거 해도, 어? 아, 진짜. 자꾸 이렇게 찔끔찔끔 뽀뽀만 할 거야? 됐어. 지금 말고. 일단 예약한 거니까, 어? 보고 와. 아, 그래. 예약한 거니까 보라고 한 거지. 그리고 끝나고 바로 우리 집으로 와. 알겠어? 또 와서 피곤하다, 뭐, 어? 목이 아프다, 뭐 힘들다, 뭐 이러기만 해봐. 가만 안 둬. 알겠어?
근데 쟤가 좋아, 내가 좋아? 뭐야? 지금 잠깐 고민하는 것 같았는데? 어? 됐어, 저리 가. 고민했지, 방금. 지금 잠깐 고민한 것 같은데? 아니, 솔직히 말하면 한번 봐줄게. 고민했어, 안 했어? 어? 대답 왜 못해? 됐어.